저기서 넬름이랑 덩치 막네? 뭉쳐있으면 뚫을 수 있었네. 아니 진짜
피곤해 지금. 오늘 일찍 일어났더니 좀 피곤해.
그랬었지.
아우 내 거야. 아, 스트레스. 아니 좀 피했잖아. 같은 거다.
다 끊었다. 어? 크리? 스크립 뜬다고? 저거 잡는 판정 아니겠지?
점수, 그러니까 잡는 판정이라는 게 점수가 오르면 잡는 거잖아.
근데 아 이게 엠블럼이 아니다. 인정해주겠지 이 정도면. 어차피 이제 랭커강님 신경 안 쓰시는 것 같던데 상관없어. 어? 너무 늦게 타왔다. 잠깐만.
아 맞다. 생각 없었다. 야 이러면 나 사가 삼가 아직도 못 올리면 좆됨. 야 좆됐네 이거. 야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. 안 들어가진다 애초에.
니 어그도 있겠지 그 중에?
어, 내 얼굴 개말릴 걸리지. 이공업들 다 나한테 오기 시작하니까.
와 이러면 어떡하지?
어 됐다.
됐다고?
어 됐다. 삼가 됐다.
오케이 돼 돼 돼 돼 돼.
와 이게 되네.
나이스. 아 사만 이천 뭐야 딱 됐다.
이게 되노.
나이스. 아니 이러면 의미 없는데 이래도. 오케이.
아 제발 그냥 아래로 한 칸 내려갈 걸 씨.
나 컴이 났어.
안돼 몸 많아 몸 많아. 오면 안돼 오면. 그거 낼름 마지막.
아 더 빼.
응. 더 빼 더 빼 더 빼.
야 이거까지 어그로 끌고 와.
판단 좋다. 살고 아래로 받아라.
살리고 덩치 뭉치고.
와 이 새끼 판단 개 좋네. 안 했다 야.
어? 많이 이게 경험 경험 차이죠?
사귀고 싶다 라고 할 뻔.
으아! 덩치 억까나네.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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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야 내가 먼저.
어.
오케이.
됐다. 나 이러면 진짜 힘들어.
니 어그야 좀.
나 진짜 힘들어 이러면.
바로 테란 타면 죽었어.
아이, 덩치! 무서워, 덩치!
가네, 가네. 어어, 너 많이 무서워. 야, 안에, 안에, 안에 눈물 하나, 눈물 하나. 싸가지 없는 눈물 하나. 대시 쓰고. 됐다.
제발!
와, 뭐야?
<laughs>
<laughs> 딱 십만 점.
레전드?
렐름이다.
아! 진짜 제발! 나이스. 오씨.
내라.
위험했다.
프랑캠? 구미 더 프랑캠. 제발.
아, 다시 뺐네.
프랑캠 안전하게 잡았다. 남이 거에, 남이 거에, 남이 거에, 남이 거에.
제발! 아! 이래.
아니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
야, 야, 야.
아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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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어, 잠깐만. 아, 대시. 아니야, 천천히, 천천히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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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야, 시간 많아. 이 분이야. 브레이크 타임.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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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그래, 그래. 아, 제발 폭주할까, 제발. 야, 너 죽, 나 살면 너 죽어, 방향. 아니야, 나, 나.
어, 너 그냥 죽어봐 이제. 슬슬.
오케이. 제발.
된다 된다 된다. 나 살면 돼, 나 살면 돼, 살면 돼. 아이씨.
제발! 좀만 더 버텨봐.
버티고 있어, 잘 버티고 있어.
나이스! 나이스!